안녕하세요. 수원의 해인부부한의원입니다. 수원 구내염 증상회복에 한방치료가 좋습니다. 감염이 되거나 혹은 비감염성 원인으로 인해 입안에 염증이 생기는 병입니다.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의해 감염되어 발생하기도 하고 곰팡이균도 원인균의 하나가 됩니다. 자가면역 질환과 알러지 반응, 구강의 질환, 유천포창, 천포창 등 구강점막 질환 발생이 가능합니다. 입안의 상황은 건강 상태를 알려주는 지표이기 때문에 구내염 발생 시에 광범위하게 몸 상태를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감염이 되는 원인균 외에도 개인의 상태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생리주기, 체중 변화, 비타민 결핍, 면역력 저하, 스트레스와 피로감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합니다. 구내염의 종류에 따라서 감염되는 경로와 원인도 다양합니다. 재발성 아프타성의 경우 면역력의 저하, 세균과 바이러스 감염을 원인으로 봅니다. 단순 포진성은 헤르페스 바이러스가 원인이고 구강 편평태선은 자가면역성 질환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구강 칸디다증은 곰팡이가 원인이 되는 것으로 흔히 아구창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면역력 저하, 소모성 질환, 항생제 복용 등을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증상도 종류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나는데 일반적으로 음식을 먹거나 할 때 통증으로 인해 잘 먹지 못하게 됩니다. 또한 입에서 구취가 심하게 나며 건드리지 않아도 입안이 따갑고 화끈거리는 열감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증상이 심하면 입 전체에 염증이 퍼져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을 수 있으며 계속된다면 바로 치료를 받아봐야 할 것입니다. 우선 몸의 면역계의 균형을 맞춰줘야 합니다. 세포들이 내 몸을 공격하지 않도록 막고 동시에 저하된 면역력을 끌어올리기 위한 치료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진액과 체액을 보충해주고 생활지도를 병행하게 됩니다. 스트레스를 피하도록 하고 비타민과 철분 등을 섭취하여 몸의 균형을 맞춰주면서 입안의 위생 상태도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수원 구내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수원 해인부부한의원에서 수원 구내염 증상회복에 대해 도움을 받아보세요.